10세 이전의 상처는, 심리적인 상처는 우리가 에너지 중에 그 수력 에너지, 그러니까 그 중력에 의한 수력 에너지가 있고 뭐 그런 에너지 종류가 있잖아요. 풍력 에너지가 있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저는 비유를 해보고 싶어요. 심리적인 상처를. 어려서부터 성취를 많이 이뤄본 애들은 수력 에너지를 쌓아가는 거라고 비유를 할 수가 있고요. 억울함을 많이 당한 애들은 석탄을 자기 가슴속에 쌓는 거랑 비슷해요. 석탄. 그 다음에 피를 많이 흘려본 애들이 있어. 막 싸워가지고. 걔네들은 석유 에너지를 가슴속에 쌓는 거예요. 석유 에너지. 그리고 이제 감정적인 상처를 입는 사람들이 있어요. 풍력 에너지하고 조력 에너지야. 파력, 파도, <laughs> 이런 심리적인 파도. 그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또 제가 이제 엄마들한테 강의를 할 때 꼭 강조하는 게 뭐냐면은 분명히 이 중에서 자기 자식을 학대하면서 키운 사람이 있을 거다라고 저는 얘기를 합니다. 걱정할 필요가 없다. 그 자녀의 가슴 속에 아마 석유 에너지 내지는 뭐 풍력 에너지 내지는 뭔가가 지금 쌓여 있다. 석탄 에너지일 수도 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그거를 어떻게 끄집어내서 공장을 만들어서 그걸 에너지화해서 엔진을 돌리느냐의 문제예요. 그거는. 그래서 16세 이전에 조실부모를 당한 사람들, 그러니까 고아가 된 사람들이라든가 자기 형제가 죽었다거나 그런 사람들은 천연가스? <laughs> 천연가스. 굉장히 고도의 그 슬픔이라는 에너지는 정말 그 LNG 가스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별로 정제할 필요가 없습니다. 정제할 필요가 없고 그 상처가 그 한 인간을 만드는 데 있어서 굉장히 그 엔진을 조용하게 마치 그 세단처럼 그 소음 없이 돌아가는 그 저력을 줍니다. 그 슬픔이라는 것이. 그래서 굉장히 집중력을 주거든요. 그래서 그 대신에 이제 LNG 가스는 굉장히 그 가스를 이렇게 밸브를 잘 잠그고 이래야 되는데 그 관리를 잘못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폭력으로 나오는 거예요. 폭력으로. 그 슬픔이 폭력으로 나오게 되면 교도소로 가게 되는데, 그래서 평균적으로 조실부모의 확률은 8%예요. 근데 교도소에서 조실부모를 조사를 해보면 약 24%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노벨상급의 과학적인 업적을 남긴 사람들의 조실부모 확률은 27% 정도 나와요. 그 다음에 국회의원 수상급 이상을 한 사람들의 조실부모 확률은 약 40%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소설가, 시인, 예술적인 성취를 잘 이룬 사람들의 조실부모 확률은 무려 55%가 나와요. 그러니까 죽음의 상처를 어렸을 때 겪지 않는 사람들은 작가가 안 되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돼요. <laughs> 이게 모든 것이 에너지입니다. 뭐 억울한 거 전부 다. 10살, 13살, 14살 이후에 얼마나 훌륭한 멘토를 만나느냐의 문제예요. 그 이전에 어떻게 컸든지 간에.
근데 그걸 그렇게 좋은 에너지화할 수 있는 그 비법, 그게 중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이제 결국에는 그동안 얘가 받지 않았던 이제 그 치료법 중에 NLP도 좀 들어갈 것 같고, 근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는 그 빅터 프랭클이 창시한 로고테라피를 제일 좋아해요. 의미치료, 로고테라피. 스토리텔링하고 약간 비슷해요. 스토리텔링. 예. 그래서 그 이야기를 통해서 그 아이의 아픔과 과거의 경험이 그거는 에너지를 쌓아가는 과정이었다라는 인식을 얘한테 심어줄 수만 있다면 걔는 바뀝니다. 그것이 너의 열등감이 아니라 너의 그 밑바닥에 석탄과 석유를 만드는 과정이었다라고 얘가 인식할 수만 있다면, 그 이미지를 확실하게 자기 걸로 만들 수만 있다면 그 다음부터 달라지는 거죠. 그리고서 거기다가 플러스 낮아졌던 자존감을 올리는 또 여러 가지 그 작업. 그리고 또 애정결핍이 있거든요, 얘네들이. 그러니까 누군가 한 사람 얘를 굉장히 사랑해주는 그 경험. 그 헬렌 켈러를 그 선생처럼. 그죠? 그런 것들이 조금만 보충이 돼주면, 정상적인 가정에서 무난하게 자란 애들보다 훨씬 훌륭한 사람이 되죠. 거의 그런 확률이 많아요. 정상적인 가정에서 자란 애들은, CEO가 된다거나 이렇게 튀는 애가 거의 되기 힘들어요. 공무원 정도는 될 수 있어요, 그냥. 뭐 잘하면 차관까지는 올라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굉장히 그 리더십 있는 어떤 그 상태 있잖아요. 거기까지 올라갈 정도의 강력한 거기까지 올라갈 강력한 에너지원이 있어야 되거든요, 에너지원이. 그래서 그게 상처가 그 에너지원이 됩니다, 거의.